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임마누엘은 영원한 주님의 인격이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아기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는 예수님의 뿌리를 추적할 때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의 계보를 살피는 일로 끝내지 않습니다. 그는 계보의 결론으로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말하고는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라고 다시 예수님의 출생을 말합니다. 나심이란 말은 계보라는 말과 같은 단어로서 제네시스, 곧 시작을 뜻합니다. 앞의 계보가 예수님이 오랜 구약 역사를 결론짓는 분이심을 보여준다면 이제 소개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성령의 새 시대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그 확실한 증거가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입니다. 요셉은 성령을 모른 채 마리아가 잉태한 사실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의로운 사람이어서 마리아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요셉의 의로움은 그의 성품이 아닙니다. 당시 사람이 의롭다라는 것은 그가 율법에 따라 산다는 뜻입니다. 요셉이 의로운 사람인 것은 그가 율법 조항을 따라 일을 처리할 자임을 명시한 것입니다. 마리아의 처지 같은 경우 율법은 이혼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요셉은 의로웠기에 율법의 이혼 규정을 따라 마리아와 이혼하려 했습니다. 주의 사자가 그에게 현몽한 이유는 율법 규정대로 이혼하려는 그의 의로움을 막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의로움과 별도로 요셉의 성품이 어떠했는지를 엿볼 수 있는 단서는 그가 율법 조항을 지키되 마리아를 최대한으로 보호하려 한 것입니다. 그는 긍휼의 성품을 지녔기에 마리아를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가만히는 몰래라는 뜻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알리지 않고 최소한의 증인인 두 사람을 동석시켜 일을 해결하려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주의 사자는 요셉에게 현몽하여 잉태의 배후에 성령이 계심을 전했고 태어날 아들의 신분과 사명을 알려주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또한 요셉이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었기에 아들의 태어남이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는 일임을 알려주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것이라고 확인해 줄 때 그것을 순전히 받아들이는 자가 참 의로운 사람입니다. 자기 의를 내세운 바리새인들은 정반대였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아무리 예언된 말씀으로 뒷받침해 주어도 그들은 주님을 대적했습니다. 요셉을 포함하여 구약이 의인으로 칭찬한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요셉은 잠을 깬 후 태도를 바꾸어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였고 그의 아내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새로운 계시 앞에서 자기 의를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시하심이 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습니다. 그의 태도는 약속을 기다려온 구약시대 참 의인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요셉에게 전해진 소식은 마리아의 잉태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 안에 담긴 예수님의 생애에 관한 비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입니다. 죄란 하나님에게서 분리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없는 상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을 연합하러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죄에서 그들을 구원해내어 그들과 함께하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곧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입니다. 나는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 기도할 때 동시에 그분이 임마누엘이심을 기억합니까? 예수와 임마누엘은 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이름은 인격을 대변합니다. 어떤 사람이든 그의 이름을 부르면 그 사람의 인격이 함께 떠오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떠오르는 예수님의 인격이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땅에서 마지막으로 대면하는 순간 그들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임마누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이실 주님의 영원한 인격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주님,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은 그때마다 말씀으로 저를 인도해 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저와 함께하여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